한 팀당 5명이라는 비교적 적은 인원이 선발되어 코트를 누비는 농구에서 주전 선수라는 타이틀은 큰 의미를 가지고 특히 세계 최고의 농구리그인 NBA에서는 그 가치가 더욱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커리어 내내 주전으로 뛰어왔던 스타급 선수들은 커리어 후반에 기량이 떨어졌을 때도 주전이 아닌 벤치에서 출전하는 것을 대부분 싫어할 만큼 선수들이 주전 타이틀에 대해 갖고 있는 자존심은 매우 큽니다. 하지만 10년 동안 한 경기도 빠지지 않고 주전으로만 뛰어왔던 선수임에도 자신을 벤치로 내리겠다는 새로운 감독의 전술에 흔쾌히 양보와 희생을 한 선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는 바로 골든스테이트의 황금기를 불러왔던 안드레 이궈달라입니다. 그가 불만 없이 희생해준 덕분에 골든스테이트의 행복농구가 시작되었고 확연히 줄어든 출전 시간에도 자신이 맡은 역할에만 집중한 결과 3번의 NBA 우승에 더해 쟁쟁한 슈퍼스타들을 제치고 파이널 MVP까지 거머쥘 수 있었는데요. 이처럼 화려한 식스맨이 되기 전에 그의 커리어는 어땠는지, 그리고 지금은 왜 은퇴도 하지 않았는데 NBA에서 자취를 감추게 되었는지 안드레 이궈달라의 농구 인생을 rewind 해봅시다. 안드레 이궈달라는 1984년 1월 28일 일리노이주 스프링필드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유년기 당시에 절정의 인기를 자랑했던 시카고 불스의 경기에 푹 빠져버렸고 형과 함께 농구를 즐기면서 NBA 선수의 꿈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NBA 선수들을 만들어냈던 람피에 고등학교에 입학하면서 본격적으로 농구를 시작하게 되는데 1학년 때 키가 178cm로 팀 동료들에 비해 작았던 이궈달라는 포인트 가드를 맡아야 했습니다. 키는 작아도 탁월한 운동 능력과 뛰어난 패스 감각을 보여주면서 팀의 주축 선수로 자리 잡아가던 때에 키도 갑자기 15cm나 자라나면서 팀 내 최장신으로 거듭나게 되었는데요. 그 결과 2학년 때 자연스럽게 포지션의 변화가 생겼고 뛰어난 대인마크와 help defense 능력까지 갖춰지면서 못할 것이 없다는 Mr. Everything이라는 별명까지 붙여지게 되었습니다. 어느덧 모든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선수로 거듭난 이궈달라는 많은 대학들의 관심을 끌었고 그중 애리조나 대학교를 선택했는데요. 신입생 첫 해부터 팀의 주전으로 기용되었는데 감독은 그를 상대 팀 에이스를 담당해서 막도록 사용하는 등 그의 수비 능력을 매우 높게 평가했습니다. 순조롭게 대학 무대에서도 잘 적응해 나갔고 2학년 때부터는 평균 12.9득점, 8.4 리바운드, 4.9 어시스트라는 우수한 성적을 뽑아내면서 팀의 에이스로 활약했습니다. 그리고 NCAA 무대에서 탈락한 뒤 2학년 시즌이 끝난 시점에서 2004 NBA 드래프트에 출사표를 던졌고 1라운드 9순위로 필라델피아 76서스의 지명을 받게 되면서 NBA 커리어를 시작하게 됩니다. NBA에서 보내는 첫 번째 시즌, 다른 루키 선수들은 자신의 주가를 올리기 위해 보다 눈에 띄는 활약을 펼치고 싶어하기 마련이지만 당시 팀에는 부상에서 회복 후 돌아온 에이스 앨런 아이버슨이 있었고 이궈달라는 팀 내 리더인 아이버슨을 위해서 선뜻 조력자 역할을 자처했습니다. 점차 아이버슨과 호흡이 맞아가면서 속공 상황에서 멋진 연계 플레이도 보여주기 시작했는데 둘의 alley-oop 플레이는 화려함 그 자체였습니다. 그 결과 루키 시즌에는 올 루키 퍼스트 팀에 뽑혔고 2년차 시즌에는 평균 12.3득점, 야투율 50%를 달성하는 등 서서히 기량을 상승시켜 갔습니다. 그러나 다음 06-07 시즌 도중에 아이버슨이 팀과 잦은 마찰을 빚던 끝에 덴버 너게츠로 트레이드되는 위기가 찾아왔는데요. 실제로 에이스가 사라지면서 팀은 동부 10위까지 추락했지만 오히려 필라델피아는 이궈달라 중심으로 개편되면서 공격적인 부면에서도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됐고 팀 또한 원맨팀 체제에서 모든 선수들이 골고루 활약하는 팀플레이 중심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 후 맞이한 4년차 시즌, 이궈달라는 부상 없이 82경기를 모두 출전했고 평균 19.9득점을 기록하면서 자신의 커리어 하이를 갱신하는 등 이젠 팀의 든든한 리더로서 발돋움했습니다. 필라델피아도 점차 자리를 잡아가기 시작하면서 2년 연속 플레이오프 진출에 성공했고 이궈달라는 3년 연속으로 모든 정규리그 경기를 소화하면서 꾸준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신의 건강 비결을 묻는 질문에 남들처럼 무리하지 않는 것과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정해진 시간에 하는 꾸준한 운동을 꼽을 정도로 늘 계획적으로 짜여진 시간에 맞춰진 그의 몸은 거친 NBA 무대에서도 끄떡없었습니다. 팀 내 주축 선수인 안드레 밀러와 함께 플레이오프 무대에서도 평균 20득점씩 해줬지만 1옵션으로서 들쭉날쭉한 슈팅 감각과 성공률 60%대의 자유투는 여전히 극복해야 할 숙제였고 결국 필라델피아는 번번이 1라운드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09-10 시즌에는 시즌 도중에 오랜 친구인 앨런 아이버슨이 다시 친정팀으로 합류하는 등 은퇴 직전에 유종의 미를 거두길 바랬지만 오히려 필라델피아는 11연패에 빠졌고 27승 55패라는 처참한 성적으로 플옵 진출에 실패했는데요. 기대했던 AI 콤비의 활약은 아이버슨이 휴가를 요청하면서 무산되었고 이궈달라는 다음 시즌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10-11 시즌에도 필라델피아의 시즌 출발은 3승 13패를 거두면서 최악이었으나 시즌 중반부터 새로 바뀐 덕 콜린스 감독의 지휘와 지난 시즌 경험이 부족했던 유망주들의 폼이 올라오면서 승리를 따내기 시작했는데 이렇다 할 슈퍼스타는 없어도 평균 두 자릿수 득점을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 6명이나 될 정도로 선수들이 모두 고르게 득점에 가담했습니다. 그 결과 동부 7위로 올라왔고 플레이오프에 다시 진출할 수 있었는데요.
아쉽게도 1라운드부터 빅3가 있는 마이애미 히트를 만나 1승 4패로 시리즈를 내줬습니다. 그 다음 시즌 이궈달라는 전체 슛 시도는 줄이고 3점 슛의 비중은 늘렸는데요. 그로 인해 효율성이 더 좋아졌고 생애 첫 올스타로도 뽑히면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습니다. 또한 동부 8위로 진출한 플레이오프에서도 동부 1위인 시카고 불스와 대등하게 겨뤘는데 1차전에서 불스의 슈퍼스타인 데릭 로즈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전력이 부실해지긴 했지만 그에 더해 필라델피아는 벤치 멤버들의 쏠쏠한 활약과 고비 때마다 터지는 이궈달라의 득점에 힘입어 4승 2패로 8번 시드가 1번 시드를 잡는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2라운드에서도 동부의 강호인 보스턴 셀틱스를 7차전 벼랑 끝 승부까지 몰아갔지만 론도의 트리플 더블 활약에 밀려 75대 85로 패배하면서 아쉽게 시즌을 마무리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2012년 드와이트 하워드가 메인인 사각 트레이드에 이궈달라 역시 끼면서 덴버 너게츠로 팀을 옮기게 되었는데요. 새롭게 바뀐 팀에서도 잘 적응한 이궈달라는 평균 13점, 5.3 리바운드, 5.4 어시스트를 기록하면서 공수 양면으로 팀에 공헌했고, 덴버는 시즌 중에 14연승을 질주하면서 순항한 끝에 서부 3위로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됩니다. 1라운드에서 만난 상대는 스테픈 커리가 주축이었던 골든스테이트였고 2차전부터 4차전까지 내리 3연패를 당하면서 흐름을 내줬고 6차전에서 이궈달라가 24득점으로 분전했지만 패배하면서 또 한 번 1라운드 탈락을 맛봐야 했습니다. 그리고 오프시즌 중에 이궈달라는 커리와 조합을 맞출 카드를 찾고 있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4년 계약을 체결하면서 1년 만에 다시 팀을 이적했는데요. 새롭게 호흡을 맞출 커리에게 Let's get it 메시지를 보냈고 커리 또한 위대한 4년이 될 것이라고 답하면서 결의를 다졌습니다. 이후 맞이한 13-14 시즌 이궈달라는 골든스테이트의 외곽 수비 약점을 해결하고 커리의 득점 부담을 크게 덜어주면서 defensive first team에 선정되는 등 팀에 큰 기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활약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는데요. 플옵 1라운드에서 클리퍼스에게 탈락한 뒤 전술적 변화를 도모하기 위해 스티브 커가 새로운 감독으로 부임했고 커 감독은 해리슨 반즈를 주전으로 기용하는 대신 이궈달라를 벤치로 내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이궈달라는 흔쾌히 제안을 받아들였지만 한동안 기자들이 감독 결정에 불만이 없는지 적응이 힘들지 않냐고 수시로 흔들었지만 경기에 집중하겠다라는 말을 남겼고 시즌 시작 후에 골든스테이트는 16연승을 질주하면서 구단 최다 연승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팀은 승승장구했고 정규 시즌 67승을 기록하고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됩니다. 플레이오프 무대에서도 워리어스의 기세는 꺾일 줄 몰랐고 뉴올리언스, 멤피스, 휴스턴을 차례대로 격파하고 생애 첫 NBA 파이널 무대에 진출하게 됩니다. 상대는 르브론 제임스와 카이리 어빙이 이끄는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였는데요. 1차전에서 연장전 끝에 승리를 따냈고 카이리 어빙은 부상을 입어 전력에서 제외되면서 골든스테이트 쪽으로 시리즈가 우세해 보였지만 이후 르브론이 폭발하면서 2, 3차전을 내주는 위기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골든스테이트는 4차전 스티브 커 감독의 과감한 선택에 힘입어 위기에서 벗어났는데 센터 앤드류 보거트를 대신해서 이궈달라를 주전으로 기용하는 스몰 라인업을 들고 나왔고, 이궈달라는 빠른 속공 가담과 광범위한 활동량을 가져가면서 팀 내 최다 득점인 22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또한 앞선 3경기에서 평균 41득점을 폭발시키던 르브론 제임스를 20득점으로 틀어막으면서 시즌 첫 선발 출전에 만점짜리 활약을 펼쳤습니다. 4차전을 계기로 기세가 살아난 워리어스는 5차전에서 커리의 슛감이 터지면서 시리즈 우위를 다시 가져왔고, 6차전에서 이궈달라는 주전으로 출전해 25득점을 뽑아내면서 생애 첫 우승에 성공함과 동시에 파이널 MVP에 선정되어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커리어 처음으로 자존심을 버리고 맡았던 식스맨 역할이 오히려 그가 제일 빛나는 위치까지 올라갈 수 있게 해준 시작이 되었고, 40년 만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게 우승을 선물하면서 최고의 시즌을 마쳤습니다. 그 다음 시즌에도 73승 9패로 정규리그 최다승 기록을 갈아치우는 역사를 만들어내고 파이널에 진출하면서 또다시 우승에 도전했는데요. 시리즈는 7차전까지 이어졌고 팽팽하던 경기 막판 르브론에게 결정적인 블락을 당하면서 득점에 실패했고 4점 차로 너무나 아깝게 우승에 실패했습니다. 파이널에서 좌절을 맛본 뒤 워리어스는 최고의 scorer인 케빈 듀란트가 합류하게 되면서 다시금 정상 자리를 탈환했고 2017, 2018년에 연달아 우승에 성공했는데요. 반면에 이궈달라는 나이가 30대 중반으로 접어들면서 내외곽 모두 야투율이 큰 폭으로 떨어졌고 정규 시즌에 기량 저하가 우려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플레이오프 무대에서는 여전히 뛰어난 수비력으로 팀에 공헌했습니다. 그리고 3년 연속 우승을 정조준했던 18-19 시즌에도 평균 20분 이상 꾸준히 소화하면서 서부 1번 시드를 차지하도록 도왔습니다. 플레이오프 무대에서는 주요 선수들의 부상이 있었으나 컨퍼런스 파이널에서 포틀랜드를 4연승으로 잡아내면서 3핏에 근접했고 이궈달라는 파이널 2차전에서 클러치 3점 슛으로 팀 승리를 이끄는 등 분전했지만 토론토에게 2승 4패로 시리즈를 내주면서 왕조 수성에는 실패하고 시즌을 마감했습니다. 시즌이 끝난 뒤 노쇠화가 우려되는 나이에 많은 연봉이 부담되었던 워리어스는 이궈달라를 멤피스로 트레이드했고 5년 동안 팀이 리그를 호령하게 헌신했던 그의 등번호를 영구 결번으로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궈달라가 경기를 뛰는 모습은 볼 수 없는데요. 19-20 시즌 시작 전 멤피스와 트레이닝 캠프에 참가하지 않겠다고 합의했고 그를 방출하기보다는 트레이드 카드로 활용하고 싶은 멤피스는 아직까지 불편한 동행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공격력은 떨어졌지만 지난 시즌까지도 준수한 수비력으로 슈퍼스타들을 괴롭혔던 그가 과연 어떤 팀과 손을 맞잡게 될지 베테랑으로서 좋은 행보를 이어가길 기대해봅니다.